오영근 사모의 기도 일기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십팔 일 수요일 흐림. 아침 먹고 티비 드라마 보는데 너무 졸려서 세수하고 방에서 열 시 십오 분부터 열두 시 삼십 분까지 잠을 잤다. 점심을 챙겨 먹고 나름대로 쉬다가 빨래 정리하고 스트레칭 해야 되는데 게으름이 자꾸 와서 뭉기적대다 네 시 삼십 분에 시작하여 다 시간하지 않고 대충 운동이나 했다. 신혜라 집사가 집 계약건으로 온다고 해서 운동을 얼른 끝낸 것이다. 다섯 시 삼십 분에 목사님은 신혜라 집사와 복덕방에 갔는데 여러 가지 의문점이 많아서 계약이 성사되는지도 모르겠다. 하나님이 가깝고 밖에 나가지 않고도 서로 오고 갈 수 있으니까 하나님이 중간 계약을 잘 해주세요. 오늘 저녁 수요 예배에 최성모 목사님이 설교하실 건데 하나님, 이제 늙고 젊은 시절 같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함께 강단에 서셔서 지켜주세요. 모든 사람들이 은혜 받기 원합니다. 그맘 제단을 사랑하시는 주님이 함께 말씀하실 줄 믿습니다. 입술에 성령의 능력을 주시옵소서. 내 아들, 며느리, 손자, 손녀의 건강과 지혜를 주셔서 믿음 안에서 가정이 평안하고 행복하게 하시기를 간구합니다. 최광현 집사의 사업과 최국현 목사의 목회 승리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시편 백사십사 장 십오 절 말씀.